안녕하세요. 자연재배농 물댄동산 지기입니다. 오늘은 과일나무 묘목을 심어 보겠습니다. 어, 심기에 앞서 보통 과실나무 묘목은 이렇게 뿌리채 오는 나근묘와 흙을 붙여서 오는 분다리묘가 있습니다. 어, 오늘 심을 나무는 나근묘입니다. 이렇게 뿌리가 다 드러나 있습니다. 묘목을 심기에 앞서 분 사이즈보다 크게 구덩이를 팝니다. 그리고 이렇게 뿌리를 정리를 해줍니다. 그런 다음 여기 보시면 대부분의 묘목들은 접목묘이기 때문에 이렇게 접붙인 데 비닐로 이렇게 묶어져 있습니다. 이 부위를 꼭 제거를 해줘야 나무가 자연스럽게 성장을 합니다. 자, 그럼 나무를 심어 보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먼저 거듭을 제거를 해주고 이 분 사이즈보다 일 점 오 배 이상 크게 일 점 오 배 이상 크게 구덩이를 파줍니다. 심기 전에 이렇게 접목 테이프를 제거를 해줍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제거를 해줘야 성장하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접목을 하는 이유는 병충해에 강한 나무와 결실을 빨리 얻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이 접목 부위가 묻히게 되면 이 대목에 뿌리가 나오기 때문에 병충해에 약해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묻히지 않게끔 조심하면서 심어주면 되겠습니다.
심으시고 나서는 이렇게 뿌리를 털어주는데 뿌리 사이사이로 흙이 잘 들어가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야 활착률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접목 부위가 지면보다 위로 올라올 수 있게끔 심어야 되겠습니다. 다 심고 난 후에는 다 심고 난 후에는 물을 주어서 죽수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죽수기를 할 때는 뿌리가 상하지 않게끔 살짝살짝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충분히 관수해 주고 난 후 물이 빠지면 덮어서 마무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물이 다 스며든 후에는 이렇게 지주목을 박아 주시고 나무를 고정해 주십시오. 그리고 거득을 덮은 후 살짝씩만, 살짝만 밟아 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마무리된 후 이 땅이 건조하다 그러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멀칭을 해줍니다. 주변에 있는 걸로 멀칭을 해주면 멀칭을 해주면 수분 증발이 완화되어서 활착하는데 굉장한 도움이 됩니다. 이상으로 묘목 심기 마치겠습니다. 나무를 심으면서 거름을 넣지 않는 것을 의아하게 생각하실 분들이 계실 텐데, 거름을 넣지 않고 심는 것이 이렇게 생장에 더 도움을 줍니다. 어, 거름을 넣게 되면 염류장애가 일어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칼륨, 칼슘, 마그네슘 성분 등의 기량작용으로 인해 영양소 결핍이 일어날 수 있고, 두 번째는 토양의 농도가 높아서 뿌리의 수분이 밖으로 빠져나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뿌리가 썩게 되어 오히려 생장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름을 넣지 않고 심는 것이 이렇게 생장에 도움을 더 줍니다. 보통 일 년에 일 미터 정도 자라야 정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거름을 넣지 않고 자연재배로 키워도 충분히 건강하고 잘 키울 수 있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